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난 이후에 많은 무리를 이제 집으로 돌려보내셨고 제자들은 따로 배를 타고 건너편 벳새다로 건너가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리를 다 집으로 돌려보내시고 나서 홀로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때 피곤하실 상황이었고 또 충분히 쉼을 얻으셔야 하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을 가르치고 그들의 병을 고쳐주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이후에 이들이 돌아가는 것까지도 다 일일이 세세히 확인하시고 나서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지치고 피곤하신 상황이겠습니까? 온몸이 비명을 지를 만한 강행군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피곤을 모른다 이렇게 주장하지만 그것은 틀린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에 도착하셔서 앉아 계실 때에 성경은 예수님께서 피곤하셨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요한복음 4장 6절을 보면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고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피곤하셔서 우물 그곳 근처에 곁에 그대로 앉아 계셨다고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은 완벽한 사람이시기 때문에 육신으로부터 오는 피곤함 그리고 고통을 다 온전히 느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향할 때 군병들의 채찍을 맞을 때 고통스러워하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가실 때에도 굉장히 괴로워하셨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성경을 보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간구하고 호소하면서 몸부림치시던 예수님의 모습을 성경은 그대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예수님의 몸 상태는 당연히 피곤할 수밖에 없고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산으로 올라가셔서 기도했다는 부분이 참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도에 대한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피곤해도 그리고 상황이 어려워도 기도해야 한다. 기도는 하고 싶을 때 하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고 싶지 않은 상황에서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반드시 이루어야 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육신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정신적으로도 얼마나 피로하셨겠습니까? 시끄러운 사람들의 소리, 아이들의 비명소리, 울음소리, 이것이 뒤범벅이 돼서 엄청난 인파 때문에 그 소음으로 인해서 고통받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정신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얼마나 많은 것을 소진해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 영적으로 쏟아 부으셔서 한 영혼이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하나님 천국 복음 믿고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러 나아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정말 모든 열정을 다해서 쏟아내셨습니다. 우리 같으면 그렇기 때문에 기도할 수 없습니다 라고 결론을 내리겠지만 예수님은 반대 길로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리라, 이 삶을 살아가십니다. 육신이 피곤하니까 새 힘을 얻기 위해서 기도해야 하리라. 정신적으로 피폐하고 영적으로 소진했으니 이제 내가 새 힘을 얻고 온전히 주의 일을 이루기 위하여 다시 또 기도하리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살아가신 영적인 방식이었습니다. 우리는 항상 기도할 수 없는 이유를 대고 기도할 수 없는 이유를 찾아냅니다. 아, 이렇게 해서 기도할 수 없겠구나. 이렇게 해서 기도할 수 없겠구나. 아, 저러해서 기도할 수 없겠구나. 그러나 예수님은 이래서 기도해야 하고 저래서 기도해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하신 분이십니다. 마틴 루터가 기도에 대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매일 새벽에 2시간을 기도하지 않으면 그날의 승리는 마귀에게 돌아갈 것이다. 나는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하루에 3시간 이상씩 기도한다. 마틴 루터의 기도의 패러다임은 뭡니까? 할 일이 많아서 기도한다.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 있죠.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지 못해야 할 이유를 찾는 것이 아니라 기도해야만 하는 이유를 찾고 또 그대로 순종함으로 또 하나님 앞에서 그 시대 속에 또 종교개혁의 불을 당기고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기도하셨고 또한 기도를 강조하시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5장 7절에 보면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삶 자체가 기도였고 그 기도가 어떤 기도였냐면 심한 통곡과 눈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 간구하고 그 마음의 소원을 올려드리는 경건한 삶이었다고 기록합니다. 예수님께서 목에 힘을 주고 내 능력, 내 힘으로 살아가리라 이런 모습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도의 삶을 친히 나타내 주시고 우리가 기도자로 서도록 하기 위해서 친히 기도의 본이 되셨고 그 기도는 눈물의 기도요, 통곡의 기도요, 자신을 죽기까지 낮추시면서 하나님 앞에 복종하시는 기도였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이렇게 전심으로 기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셨고 그것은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주시는 것이죠. 너희도 이와 같이 기도하여야 할 것이다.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사역에 중점을 두고 앞으로 점점 더 나가야 됩니다. 지금 수요 예배도 기도하는 시간을 더 확보해서 드리고 있고, 금요 성경 집회도 기도하는 시간을 늘려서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1시간 예배하면 끝나지만 거기다가 기도를 붙여서 어떻게든 더 기도하려고 하는 훈련을 하고 있고 또 열심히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기도하셨기에 교회도 기도해야 하고, 예수님께서 기도를 강조하셨기에 교회도 기도를 강조해야 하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고 또한 기도하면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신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기도하면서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뒤를 따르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야 그게 참 제자라고 말씀하셨기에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은 기도하십시오. 우리는 기도할 수 없습니다. 우리 요즘 현대시대 직장인의 애환과 삶이 얼마나 바쁜지 아십니까? 나는 그럴 수 없습니다라고 말한다면 제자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으니 나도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본받아 하나님의 교회를 기도하는 교회로 세우고 그 교회 안에서 기도의 기둥으로서 하나님 앞에 쓰임 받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그것이 예수님의 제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성경에서는 헛된 기도는 없고 이 기도의 연단은 언제나 유익하다고 말씀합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디모데전서 4장 8절에서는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기도의 연단, 그것은 사람을 거룩하게 하고, 기도의 연단은 범사에 유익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유익하지만 또한 훗날에 하나님 나라 가는 그곳에서도 이 기도를 통해 큰 영광을 누리게 되니 금생과 내생 모두에게 가장 유익한 것이 경건이요, 이 경건함의 핵심은 바로 기도와 말씀이요, 또 오늘 말씀대로 하면 기도하는 삶이야말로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축복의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한평생 어쩌다 보니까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어쩌다 보니까 태어났고 어쩌다 보니까 살다가 죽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의하여 창조된 피조물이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너는 나의 영광을 위해 살아라. 나를 찬양하고 예배하고 나의 뜻에 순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만방에 비추다가 그 믿음을 따라 천국으로 나와야 할 나의 자녀이니라. 주님은 분명하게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에 분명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그의 자녀로서 거룩하게 살아야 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그의 사명을 부여받아서 예수님의 사명을 이어받아 우리가 복음의 빛을 비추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가능케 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래서 기도해야 하죠. 우리 교회가 앞으로 어떤 교회로 나가야 되는가? 기도하는 교회로 나가야 됩니다. 목사님, 그것은 너무 단순하지 않습니까? 기도 안 하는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기도 안 하는 교회가 있죠. 기도의 불이 갈수록 꺼지는 교회. 처음에는 기도의 불이 타올랐다가 성도들이 기도의 불씨가 다 꺼지고 기도의 자리에 하나둘 떨어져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예배에 잘 모이지 않으니까 예배 시간, 기도 시간을 축소하기 시작하고 또 없애버리기 시작하고 기도 말고 다른 것으로 교회를 채워나가고, 그래서 교회 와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명과 그 뜻을 이루고 연단받는 과정을 다 제거하고 다른 것으로 채워넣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또 그런 일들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 앞으로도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우리 교회도 시작만 반짝하다가 여세에 흔들려서 나중에 이제 기도 중심이 아니고 다른 목회 중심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유의해서 기도는 내려놓으면 안 되는 것이구나. 이 기도가 죽으면 성령의 불이 꺼집니다. 기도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인데 이 기도의 문을 닫아버리면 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차단되어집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피어나는 것은 육신의 욕망, 이생의 자랑, 그리고 사단의 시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으로 가셔서 기도하신 이후 얼마나 기도가 중요하면 그때의 쉼보다도 기도하는 일에 전념했겠습니까? 그 많은 사역을 성공적으로 이루고도 야, 이 정도면 오늘 참 수고했구나, 이제 쉬자 라고 해도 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적을 행하시고 모든 걸 다 소진하고서도 기도하신 그것을 본다면, 아, 기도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구나. 사역하기 전에도 기도해야 하지만 주어진 사명이 끝난 이후에도 기도해야 하는구나. 인생의 전반 젊었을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후반 하나님 나라 갈 때가 가까울수록 더 기도해야 되는구나. 이 기도는 내 마음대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성도라면 죽을 때까지 붙들고 힘써야 할 것이구나. 예수님께서 오늘 산에 가셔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피곤할지라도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고, 지치고 힘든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피곤하고 핍절된 정신을 일깨우며 우리의 소진된 영혼 그거 다 가지고 와서 예수님과 같이 눈물과 통곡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새 힘을 얻고 새 능력을 얻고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하여서 주어진 오늘과 내일 또 앞으로의 삶 기도 속에서 큰 승리를 이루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